매형의 뺨을 때리는 오빠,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
빨리 문이나 열어.
성급히 달려나가는데
엄마, 오빠, 갑자기 무슨 일이세요?
오랜만에 우리 동생 얼굴 보러 왔지. 근데 얼굴이 왜 그래?
아니에요. 일단 어서 들어오세요.
어머니, 형수 오랜만이에요. 어쩐 일로 오셨어요?
하지만 대꾸를 하지 않고
미영아, 요즘 어떻게 지내?
눈치를 주는데
잘 지내죠?
야, 멍청하게 서 있지 말고 물이나 따라와.
네,
어머니에게 물을 건네주는데
어딜 주는 거야? 나한테 줘야지.
물을 다시 건네주는데
여기요.
아 뜨거라. 물을 왜 이따구로 떠와?
어머니는 뜨거운 물밖에 안 드셔서.
난 차가운 물밖에 안 먹는 거 몰라? 근데 내 옷 다림질했냐?
아직 옷이 덜 말라서 못했어요.
너 제정신이야? 내가 내일 입고 가야 된다고 했지.
지금 당장 할게요.
아오, 진짜 하는 짓 보면 개보다 못하다니까.
이 모습을 지켜보는데
야, 지금 몇 시인데 아직 밥을 안 하고 있어. 지금 다 배고파 죽겠는데 밥은 언제 하는 거야?
지금 바로 할게요.
그때 아이의 울음소리가 들리는데
매형, 철수가 울고 있는데 가만히 있어요?
어차피 몇 분 울고 나면 울음 그칠 건데 뭐하러 가요? 그리고 이런 건 남자가 하는 거 아니에요.
어이가 없네요.
여편네야, 언제 밥 다 되는 거야? 기다리다가 쓰러지겠다.
5분만 더 기다려주세요.
매형은 팔다리가 장식인가 봐요. 밥도 안 하고 얘도 안 돌보고 빨래도 안 하고 완전 대박이시네요.
그러게 말이다. 누가 보면 결혼한 게 아니라 애기 한 명 입양해 온 줄 알겠어.
장모님, 말씀이 너무 심하신 거 아니에요?
내가 심하다고? 네 행동을 보고도 그렇게 말할 수 있어? 남편이 돼서 아내를 괴롭히는 것도 모자라서 애가 울고 있는데 그걸 놔둬?
미영아, 어렸을 때부터 물 한 번 안 묻히고 자랐는데 저런 개자식에게 시집와서 이렇게 고생을 많이 했구나. 더 이상 여기 있지 말고 우리 집으로 가자.
가긴 어딜 가? 넌 내 물건이야. 버리고 싶어도 내 마음대로 버릴 거야.
그때 뺨을 갈겨버리고
감히 나를 때려?
미영이가 부모님 반대 무릅쓰고 너한테 시집와서 아이까지 낳아줬는데 괴롭혀? 이런 개보다 못한 자식아.
찰지네요.
또 나를 때려. 당신 가만 안 둘 거야. 너희들 모두 당장 내 집에서 꺼져.
이 자식아, 이 집 내가 미영이 결혼 선물로 준 거야. 이 집 팔아버릴 거니까 길바닥에서 살든지 알아서 해.
오빠의 참교육이 시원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